안녕하세요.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인천공항 물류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보세창고 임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넓은 마당을 확보하고 있으며 해당 창고는 삼 층이기 때문에 물건은 전용 화물 리프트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본 인천 창고는 요즘 구하기 어려운 보세구역 내에 있는 보세창고라서 귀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공항 인근으로 보세창고를 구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은 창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삼 층으로 올라오면 네모 반듯하게 직사각형으로 구분된 공간이 나오는데요. 지금 보시는 공간이 육백 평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전면 쪽에 보이는 판넬 뒤쪽으로 약 이백 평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최소 육백 평을 얻으셔도 되고 최대 팔백 평까지 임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삼 층 창고의 임대료는 총 팔백 평에 평당 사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사 층 사무실은 약 팔십 평 남아있으며 평당 삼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의 장점으로 보증금은 이 개월치 월세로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게 큰 장점입니다. 보세창고는 딱 보세창고만 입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일반 창고로도 사용이 가능하오니 인천공항 인근으로 물류 창고를 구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지금 보시는 부분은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약 이백 평 공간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 층 사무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 층 사무실의 모습이고요. 사무실이 필요 없는 업체는 사무실은 빼고 창고 부분만 계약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자, 지금까지 인천공장부동산의 매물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